최근 비트코인이 오십이 점 오오 케이라는 단기 저점을 형성하고 크게 반등에 성공한 뒤 약 육 일 정도를 길게 횡보하면서 아래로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위로 플러스 삼 퍼센트 박스권을 그리고 횡보하고 있습니다. 차트가 횡보를 한다라는 건 그 힘을 응축시킨다라는 말이고, 다시 말해서 횡보했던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면 그 힘이 강하게 터지는 움직임이 나오게 될 겁니다. 저는 현재 구간에서 그 방향을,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연일 횡보하는 장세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저 역시도 너무 답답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하루만 하더라도 자 현재 보시는 게 십오 분봉인데 오늘 오전부터 현재까지 고점을 최대 플러스 일 퍼센트가량 반등시키고 다시 그 고점부터 저점까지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량 전부 다 하락시킨 뒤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다시 또 말아 올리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사실 상당히 어려운 장세를 최근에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을 봤을 때 저는 현재 구간에서 일봉 캔들 기준으로 육십사 점 오 케이 위에서 양봉으로 마감되지 않는 한 비트코인은 어, 단기 조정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고, 본격적인 조정이 출현되는 구간은 최근에 매물대를 쌓았던 이 박스권의 최하단 부근인 육십이 점 삼 케이가 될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만약 육십이 점 삼 케이를 하단으로 깨고 내려온다면 비트코인은 짧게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크게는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조금 더 큰 추세를 봤을 때는 이 고점과 고점을 이었던 추세 라인을 이제서야 막 돌파를 했다. 현재 추세는 저는 상승 추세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제 경험상 사실 이런 구간에서 하락 지표가 떴다고 해서 섣불리 역추세를 잡게 된다면 어, 사실 쉽게 털릴 수 있는 매매가 나오기 때문에 어, 저는 내려오는 구간에서 롱에 대한 진입과 숏을 잡더라도 저는 비트코인이 달러 차트 기준으로 오십팔 케이를 확실하게 일봉에서 음봉으로 깨는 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 저는 계속해서 좀 상승에 대한 관점으로 현재 시점을 볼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은 상승이 나오기 전 단기 조정에 대해서도 대비를 해야 한다. 그리고 그 근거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을 통해서 비트갱스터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이전 관점부터 간단하게 복귀를 해보면 구월 사일 비트코인은 단기 반등과 반등에 대한 손절 기준을 오오육공육짜리를 잡아드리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 그리고 손절가를 터치하고 추가로 마이너스 오 점 삼사 퍼센트 추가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당시에 나왔던 저점이 오이오오공이 나왔었고 단기 고점부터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이 나왔었지만 저는 오이오오공짜리를 기준으로 상승에 대한 관점을 제시드리고 비트코인이 현재까지 플러스 이십이 퍼센트가량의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올라오는 구간에서도 저는 육십일 점 일육 케이를 돌파하게 되면은 무섭게 오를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육십일 점 육 케이를 돌파하면서 현재 이런 추세 라인을 기준으로 횡보하는 장세를 보이고 있고, 저는 이 구간에서 단기적인 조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현재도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반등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 대한 생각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현재도 일봉 캔들 기준으로 육십사 점 오 케이를 한 번 더 아래에서 위로 찔러주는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단기 하락에 대한 리스크는 공존하고 있는 상황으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저의 매매 기준에서는 신규 진입이라면 지금은 바로 매수를 하기보다는 조정을 기다리고 내려온다면 내려오는 구간까지 전부 다 숏으로 먹는다라는 생각보다는 롱 신규 매수를 준비할 수 있는 자리는 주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시장을 볼 예정입니다. 만약 이게 정말 본격적인 이 상승의 시작이라면, 상승장의 초입 구간이라면 사실 지표 같은 건 전부 무시하고 상승이 나오는 경우도 대부분이기 때문에 포모를 잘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어, 그런 분들이라면 저라면 지금은 대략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의 리스크는 감안하고 모아간다라는 생각으로 비중을 진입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단기 하락을 보는 관점을 과거 차트를 보면서 좀 쉽게 어떤 그림을 보고 있는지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 과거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달에 나왔던 이 패턴과 현재 패턴에서 유사하게 찾아볼 수 있는 공통점들이 꽤나 많습니다. 자, 그럼 이십사 년도 오월 달 차트를 조금만 더 확대해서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자, 고점과 고점, 이 첫 번째 고점과 두 번째 고점을 이었던 이 추세 라인을 첫 번째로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와주고, 돌파했던 상승 뒤에 고점을 계속해서 올리는 자리에서 캔들의 고점은 올라가지만 알에스아이 고점을 낮추면서 현재 하락 divergence를 만들었습니다. 하락 divergence를 만들었던 구간에서, 자, 고점을 형성했던 구간부터 현재 구간까지 약 사 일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횡보하는 장세를 보여줬고, 그 횡보하는 구간에서 매물대를 쌓았던 이런 자리를, 해당 자리를 하방으로 이탈했던 구간부터 비트코인은 자, 이 구간부터 저점까지 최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량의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첫 반등에서 해당 매물대를 반대로 저항받고 급락이 내려왔던 자리에서 다시 또 네 시간 봉상 저점을 낮췄지만 알에스아이 저점을 올리면서 상승 divergence를 만들고 비트코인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자, 그럼 해당 관점을 머리에 익힌 뒤에 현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현재 차트에서도 첫 번째 고점과 두 번째 고점을 이었던, 자, 이런 추세 라인을 이어봤을 때 해당 추세 라인을 이제서야 막 돌파하는 상승분이 첫 번째로 나와주었고, 그리고 지금 올라와주고 있는 이 고점에서 네 시간 봉에서 하락 divergence가 이번에는 연속적으로 두 차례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올라온 고점에서 divergence가 한 번 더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 과거랑 동일하게 반등 뒤에 매물대를 다졌던 자 이런 구간을 이탈하는 자리에서부터 단기 하락이 출현될 것이다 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프랙탈을 통해서 과거 차트랑 무조건 똑같이 흘러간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보는 앞으로의 움직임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과거 차트를 가져왔던 거고, 네 시간봉 하락 divergence가 두 번 연속으로 출현했기 때문에 저는 현재 구간에서 단기적인 하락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락이 나온다면 어, 여기가 바닥이다 라고 예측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의 영역이라고 보기 때문에 적당히 물리면서 롱에 대한 매수 계획을 세울 예정입니다. 제가 보는 상승에 대한 관점이 깨지는 구간은 현재 시점에서는 오십팔 케이를 일봉으로 음봉에서 마감되는 기준, 추세라인의 기준으로는 일부 이 라인을 자 시간을 만약에 더 끌면서 내려온다면 사실 그 가격대가 계속해서 내려오기 때문에 어, 방금 말씀드렸던 이 추세에 대한 이 기준, 그리고 고점 기준으로는 이 divergence를 무시하지 않는다면 제가 육십사 점 오 케이로 말씀드렸는데 육십사 점 오 케이랑 그리고 오십팔 케이 상단에 대한 기준이랑 하단에 대한 기준은 조금은 유동적으로 변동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은 어, 제가 비트갱스터 관점 공유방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조정을 예상하고 있는 이유는 테더 dominance상 채널 중단을 테스트하는 이런 반등분을 예상해보고 있고, 테더 dominance가 반등하는 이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조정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방금 비트코인에서 하락 divergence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번에 테더 dominance 역시도 네 시간 봉상 저점을 계속해서 낮추고 있지만 알에스아이의 저점을 낮추지 못하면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이면서 현재는 반등에 대한 지표가 계속해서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에 나왔던 것처럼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십이 년도 오월달에 나왔던 것처럼 채널 중단을 하방으로 이탈하고 다시 채널 중단을 테스트하고 내려오는 움직임, 이제도 채널 중단을 내려오고 다시 채널 중단을 상승으로 테스트하고 저항받고 내려오는 움직임, 현재 구간을 다시 보게 되면 자, 현재 구간에서도 채널 중단을 첫 번째로 내려오고 다시 채널 중단을 상단을 테스트하고 저항받고 내려오는 움직임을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조정, 그리고 조정 뒤에 테더 dominance가 중단해서 저항받고 내려오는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강력한 상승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실 현재 업비트만 보더라도 최근에 알트코인들이 오늘 뭐 세이도 많이 올랐죠. 이런 코인들도 보면은 알트코인들이 강하게 반등분을 보여주고 있지만 사실 저는 아직까지는 준비 단계에 불과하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고, 저는 더 큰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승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조정과 그리고 비트코인이 더 고점을 넘기는 상승분이 나와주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최종적으로 크게 하락하는 그림에서 알트코인 불장을 만들고, 알트코인 불장이 나왔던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하고 한 번 더 크게 하락하는 그 그림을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어, 알트코인도 봤을 때 제가 단기적인 조정을 예상하고 있는 이유가 어, 예를 들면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현재 자발트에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상승분을 크게 만들고 그 거래량 캔들을 하방으로 이탈하면서 조정을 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도 거래량을 터뜨렸던 이 캔들의 시가 부근을 현재 깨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이 자리를 하방으로 깨는 하락이 나와준다면 바로 직전에 나왔던 것처럼, 자 직전에 나왔던 자 이런 움직임처럼 캔들을 기준으로 한 번 더 물량을 모아가고 다시 거래량을 터뜨렸던 구간을 돌파했던 이 자리에서 크게 한 번 더 고점을 높이는 상승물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을 거다라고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하나만 좀 홍보를 해드리고 여러분께 영상을 마쳐드리면, 어, 제 웰시투자그룹에서 지금 매매법과 관련돼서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자료를 준비해서 여러분께 좀 어, 제공해드리고자 좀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현재는 코인킹, 비트갱스터 그리고 떡상메들리에 대한 매매법이 현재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우선 비트갱스터를 들어가면 일 번에 제가, 어, 제가 좀 열심히 작성했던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해당 지금 매매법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좀 정리를 해서 잘 영상으로 업로드를 해드렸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피디에프 파일로 해서 어, 직접 지금 들어가서 무료로도 좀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활용해 볼 수 있는 자료집이 어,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해당 링크는 유튜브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고, 당연히 돈이 드는 게 아니고 무료이다 보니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고 도움이 안 되시면 그때 가서 사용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니까, 어, 또 이 링크가 또 언제 닫힐지 모르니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고 꼭 도움을 받아가시면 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중에서 일 편과 이 편이 실제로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시면 삼 편으로 넘어가게 될 텐데, 삼 편에 대해서는 어, 실제로 저희 웰시투자그룹에서 제공하는 그 회원분들께 내용이 좀 제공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웰시에서 제공하는 유아이디랑 거래소를 사용하게 된다면 보시는 것처럼 삼 편 내용도 적용을 받을 수 있으시고, 어, 그리고 삼 편 이런 매매집만 받으면은 사실 조금 아쉽다 보니까 어, 제가 또 이렇게 직접 저희 회사의 전문가 분들께서 어, 저도 여기서 어, 실제로 이 매매법 관련된 그 매매 매수 근거랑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그 방향에 대한 브리핑을 어, 계속해서 전달드리고 있고, 저뿐만 아니라 뭐 코인킹 그리고 평경장, 김하준, 차미세, 코인킹, 맥주아재처럼 웰시투자그룹의 다양한 전문가들이 좀 모여서 이렇게 브리핑을 전달드리는 방까지 입장할 수 있으니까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은 정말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여러분들께도 좀 많이 도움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투자에 많은 도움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